섹시한데 살짝 발칙한? 그러면서 연인끼리의 약간 뭐 스킨십을 부르는 collecting의 가치가 있는 향이야, 솔직히 말해서. 근데 나는 안 뿌리고 싶어.
이 브랜드 응원한다며.
다른 걸로 사서 응원해도 되는 거잖아.
<laughs>
개인적인 저의 의견은 35세 미만 있으면 참 좋겠다.
왜 35세 미만이?
세현 PD는 어떠셨나요?
불어요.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채널의 주인장 세영이고요.
저는 향친놈 김동성입니다.
브랜드 <laughs> 곧 크리스마스잖아요.
압축풀기.
으이구 뻔해 라고 할 수도 있지만 크리스마스 테마로 또 이렇게 꾸며봤어요.
뭐 뻔해도 좋은 걸 어떡해.
그리고 원래 연중에 이렇게 크리스마스는 생색 좀 내줘야 되는 거잖아요.
크리스마스인데.
누구보다 들떴네 지금?
1년에 하루밖에 못 입어요 이거. 브랜드 컬러도 약간 white and red니까 얼추 맞지 않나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의 브랜드는 바로 BTSO Born to Stand Out이라는 브랜드고,
저 사실 완전 사전 정보 없었을 때였거든요. 한남동 걸어가다가 이상한 거대한 못 보던 허여멀건한 건물이 있는 거예요. TSO 써있길래 줄 서 있겠네, 또 아미하우스 같은 곳이겠네.
네. <laughs>
거기가 여기 퍼퓸 하우스였다.
모르는 분이 솔직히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쵸.
이 브랜드가 한국 브랜드, 중학교 때부터 향덕이셨대요. 향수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브랜드를 런칭하게 됐고, 사실 세계에서 조금 더 잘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오히려 해외를 더 염두에 두시고 이걸 론칭한 브랜드인 것 같을 정도로 글로벌 카운터가 뭐 몇십 개국이라고?
60개국에 있어. 그치?
60개국이면 나라 이름 대기해도 60개 못 돼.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향수 브랜드라서 잘 됐으면 하는 마음과 애정이 한 3000% 정도 있다.
한국 브랜드 중에서 제일 좋아한다는 말인 거죠?
네, 그걸 꼭 굳이 짚으셔야 되는 거예요? <laughs> 신생 브랜드가 가진 근본력이 너무 놀랍다. 조향사들이 나와 있는데 어쨌든 다 외국인이잖아요.
<laughs> 그쵸.
그래서 <laughs> 크게 관심을 안 가지고 봤는데 어? 느라고?
레전드 조향사분들이 많이 참여하셨어요. 그래서 퀄리티를 어느 정도 믿고 갈 수 있겠고, 그런 경우는 사실 우리 프레데릭 말 외에는 잘 못 봤잖아요.
맞아. 어떤 바이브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냐. 섹시한데 살짝 발칙한? 그러면서 연인끼리의 약간 뭐 스킨십을 부르는.
한 단어로 그냥 19금 브랜드라고 말하고 싶었는데 그냥 19금이냐가 아니라 거기서 좀 꼬은 거 있잖아요.
아, 그 안에 진짜 많은 철학을 담고 있어서 좀 배운 19금?
맞아요. 가장 기저에 있는 메시지가 반전, 모순, 역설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 내가 봤을 때 향친놈은 브랜드를 만들어야 돼. 왜냐면은 이 전체적인 패키지만 봐도 그 대비감을 위해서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백자 중에 그 네 글자였는데 그 술 담는 백자를 모티브로 한 거래요.
술항아리, 술항아리 아니야?
아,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세요. 나는 솔직히 예상했다.
1, 2, 3, 1을 다?
2위 빼고 1, 3위는 무조건 있을 거라고 했어.
오.
3위는요, 인디센트 체리 되겠습니다.
이거는 저도 순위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사실 이렇게 신규 브랜드는 좀 다른 브랜드 얘기가 한 번씩 나올 수밖에 없는데 톰포드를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아, 내가 먼저 말할걸.
톰포드의 체리 컬렉션 유명하긴 하고 특히 로스트 체리가 유명하잖아요. 근데 달라요. 국내에서 글로벌 브랜드랑 경쟁하는 브랜드들은 사실 어느 정도 따라갈 수밖에 없는데 여기가 확실히 철학이 확고한 게 느껴지고, 이 체리는 절인 체리이긴 한데 로스트 체리에서 느껴지는 그렇게 아주 녹진하고 스모키한 바이브는 절대 아니에요. 그보단 좀 더 fresh하고 생각보다 엄청 새콤한 편이에요. 살짝 시럽류의 체리 느낌인데 우디한 베이스 있고 당연히 musky하고 살짝 쌉쌀하고 체리 향 중에 무게감을 갖추면서 밸런스 좋게 뽑긴 쉽지 않다.
너무 똑같은 생각하고 똑같이 또 써와서 약간 당황. 완전 술에 절여진 느낌 아니고 아직은 꽤 신체리의 향이다. 왜냐면 여기가 드렁큰 시리즈라고 해가지고 술을 모티프로 한 거나 럼이나 꼬냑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 게 많아서 저는 당연히 로스트 체리의 어떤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겠거니 생각을 했는데 일렉트릭 체리 있죠.
그런 향수들도 많죠.
그거에 더 가까운 체리 향이에요. 나 왜 자꾸 여기서 고추장 향.
사람마다 다 똑같게 맞지 않잖아요.
그쵸?
내 경험이 다르고 저는 사실 고추장 향이 잘 모르겠어요, 여기서.
진짜?
근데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텐데 스파이시한 걸 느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은
응. 아, 그렇지. 스파이시함이 좀 들어가 있고, 근데 저는 약간 뒷얘기는 그 향친놈이랑 조금 약간 다른 게 뭐냐면 워낙에나 이 새콤한 그 accord가 세다 보니까 뒤에 많이 묵직하게 받쳐주는 게 체감이 많이 되진 않았거든요. 새콤한 그냥 체리향 향수? 이 정도로 좀 직관적인 느낌이긴 했어요, 저는.
우리 채널에 매니악한 분들 원체 많으시니까 그 세르주 루텐의 루브라는 향수 아실 거예요. 그것도 체리와 함께 엄청 묵직한 걸 블랙 보틀에 담겨있는 향수인데 그게 생각이 나네요. 향이 비슷하다는 게 아니라 그런 결과 비슷해.
태연 PD님 어떠셨어요?
체리 하면 뭔가 빨갛고 큰 체리 말고 우리 케이크 같은 디저트에 올라가는 쬐꼬맣고 빨간 체리 있잖아요.
맞아.
아, 이거 모형인가?
하는 그런
절여놓은 거 번들번들 거리는 거.
근데 바이브도 되게 비슷하다. 개인적인 저의 의견은 35세 미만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왜 35세 미만이야?
<laughs> 넘는 사람. 하여튼 영한 느낌이 좀 있긴 있어.
아, young and sexy야 근데.
Young and sexy야.
2위는 바로 더티 라이스입니다. 여기 이름들이 참 재밌어요 진짜. 더티 라이스는 2위이자 우리 세현 PD님 one pick.
오랜만에 또 저랑 세현 PD가 그 의견이 일치했다고는 뭐 사진 않을 거예요. <laughs> one pick은 아닙니다만 너무 독특해.
사야지 왜 안 사?
Collecting의 가치가 있는 향이야, 솔직히 말해서.
그러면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나는 안 뿌리고 싶어.
근데 이 브랜드 응원한다며.
다른 걸로 사서 응원해도 되는 거잖아.
<laughs>
안 뿌리고 싶은 이유가 뭔지 궁금해요.
얘 되게 지금 <laughs> 아니 자기가 좋아하는데 안 좋아한다 그러면 되게 까칠해져.
<laughs> 기자회견 하세요? 왜 그런지 알려주세요! 처음에 제가 집에서 맡을 때 뿌렸나 싶은 향이었어요. 방금 내가 칙칙한 네다섯 번 했는데 왜 이렇게 향이 먹어 들어가 있지 이미?
BTSO가 브랜드 이미지답게 전반적으로 굉장히 강렬한 향들이 많은데 이게 제가 느끼기에는 가장 얌전한 향 1, 2위에 들어요.
지금 또 맡아진 향이 musky한 플로럴? 근데 어제 제가 맡았을 당시엔 조금 더 돋보였던 향은 그 여러분 그 젤라띠 젤라띠 아세요? 아이스크림.
나 그 얘기 하려고 그래. 2000살.
오!
완전 완전.
아이스크림 그 가게 중에 프랜차이즈 중에 젤라또로 되게 유명한 젤라띠 젤라띠 2000쌀이라고 거기 시그니처가 있어요. 먹으면 뭔 맛이지? 하면서 쌀알이 조금 씹히잖아.
시큼하고 고소해.
아몬드나 아몬드 오일, 부드럽고 뭉근한 잔잔한 단 느낌? 그게 또 너무 매력적이더라고.
맞아.
근데 완벽하게 공감하는 게 살짝 새콤하고 고소하고 포근한 밸런스 좋은 쌀비누 향.
맞아. 쌀비누 향, 와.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 아이스크림도 그렇고 쌀비누도 그렇고
쌀비누도 딸겨비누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
아니, 쌀비누가 정확한 게 내가 아까 인트로에 그랬잖아.
쌀비누가 있어.
이거 그럼 다시 맡아놓으니까 약 머스크랑 플로럴이 같이 나네요가 결국에 비누 냄새거든.
머스키하고 그치.
이거 누가 만들었니?
굉장히 편안하고 dirty하지 않아요. 이 dirty는 메타포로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고
맞아, 더티하지 않아.
응.
톡탁하고 되게 고소하고.
자, 그리고 대망의 1위는 바로 슈가 어딕트입니다.
오자마자 촬영장에 와서 제가 딱 바로 건넨 말이 사실 이 향이야말로 BTSO의 정체성이다.
그거는 어느 정도 동의할 수 있는데 이게 best-selling이 있다는 건 굉장히 의외였어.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어떻게 이게 대중적으로 판매가 많이 됐지? 이런 생각을 했어.
오.
요즘 달콤하게 느껴진 향수들이 많잖아요. 그 향을 어느 정도 떠올릴 수 있긴 해요. 설탕 바이브?
바카라루즈?
그치. 그걸
저도 정확히 똑같이 썼습니다. 바카라루즈에서 샤프란 향이 좀 덜 된 향이라고.
빠졌어. 맞아.
바닐라, 파우더리, 레더, 쇠의 향.
레더랑 쇠까지 가는 거는 정말 그 마이크로한 걸 맡은 것 같아.
강한가? 마이크로한 걸 맡은 거다.
어.
설탕 이렇게 포대로 싹 뿌릴 때 짜감이 느껴지는 느낌의 파우더리한 느낌, 매트한 파우더리?
맞아, 맞아, 맞아.
뭐 이런 말.
고운 파우더가 아니야.
그쵸?
그 텍스처 때문에 쇠향이라고도 생각했나 보다.
아, 확실히 달고 따뜻하긴 하거든요. 근데 우디한 향이 좀 같이 붉게 받쳐줘서 그런지 달아가지고 막 혀 아픈 향도 이런 향은 아니다.
음.
제 기준.
저도 그게 의외였던 게 슈가 어딕트잖아요. 캐릭터가 세니까 하나의 향료나 하나의 느낌을 빡 줄 수 있는데 약간 술 특유의 달콤한 냄새도 있고 뭐 농축된 설탕 이런 게 있는데 근데 시나몬의 싸한 맛이 느껴져요. 그래서 쇠 이런 걸 수도 있어요.
아,
난 달콤한 거 싫은데 하시는 분들도 시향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태연 PD 어땠어요?
크림 브륄레인데 뭔가 시나몬이 많이 뿌려져 있다.
맞아, 맞아, 맞아.
오! 그래서 딱 이 생각했어. 이 향은 뭐 바카라루즈 계열도 그렇고 아니면 킬리안의 Angel's Share를 좋아하거나 그런 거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무조건 통할 향이다. One pick 향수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약간 의외로 좀 순탄하게 고르지 않았어?
그랬어.
예전보다 좀 덜 싸운 것 같은 느낌이긴 해.
어.
굉장히 합의가 빨랐다. 그럼 오늘은 세연 PD가 고른 거 먼저 한번 해볼까요?
사실 나도 이거 되게 좋아.
부장님이랑 또 한번 겹친.
아, 겹친.
피그폰입니다.
근데 너무 뻔하다. 무화과 좀 그만 골라.
근데 무화과 냄새 많이 안 나요.
헉! 스포하면 어떡해요?
전 이거랑 인디센트 체리랑 고민했거든요. 사고 싶어서 둘 중에.
근데 이게 더 좋아. 향의 완성도가 이게 더 높은 것 같은 느낌이긴 하거든? 피그가 아예 그냥 앞에 대놓고 써있잖아요. 지배적인 무화과 향이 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무화과 향이 약해요. 들이셨을 때 한 세네 번째 템포에서 맡아지는 첫 이미지는 고급스럽다.
텍스처가 섬세해요.
그쵸? 오, 맞아. 섬세.
당연히 무화과 향이 나요. 그 기저에 파우더리한 향이 꽤 강해서.
그래서 나는 섬유유연제 같다는 느낌을 말했어.
어, 맞아요, 맞아요.
향긋한 꽃의 향도 같이 느껴지고.
플로럴해요.
맞아요, 맞아요.
엄청 플로럴해요, 상당히. 그것도 그냥 살냄새야라고 말하고자 하는 그런 유명한 향수들의 라인업에 추가될 것 같은 되게 좋은 살향기 같아요.
나 이거 사고 싶다, 갑자기.
물론 무화과 향이 자기 살냄새 상 없겠지. 근데 그렇게 자연스럽게 딱 내비칠 수 있는 <laughs> 무화과 메인 향수라고 하기에는 다른 복합적인 향긋한 느낌들이 많아.
무화과 나무가 아닌 이상해요. 근데 나 궁금한 게 왜 도대체 이거를 피그폰으로 이름을 지었을까? 응.
이거에서 어떤 이미지가 연상됐냐면 씻고 머리가 아직 물기가 있어.
응. 응.
근데 여기 수건 타월을 여기만 두르고 나온 느낌이야. 근데 여기 수건 타월을 여기만 두르고 나온 느낌이야. 왜? 왜?
아, 왜? 왜?
왜? 왜?
왜?
왜?
나 정확히 말했어. 습도가 적당해서 물기 and powdery가 한 번에 느껴진다고 써놨어.
아 진짜?
이게 똑같잖아.
와.
씻고 나와서 딱.
뭔가 씻고 나왔는데
그래서 무화과의 향이 결국에 습도를 맞추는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런가 보다.
그러면 이제 저의 픽! 저는 낫바닐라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놓고 바닐라를 내가 픽한 게 거의 처음인가요?
네?
오랜만에 바닐라 향을 골라가지고 사실 나도 내 스스로가 이 향을 내가 고를 줄 몰랐어. 굉장히 만족했던 향인데 이름값 하지 않나요? 이름이 바닐라 향이 아니고 not 바닐라 향이잖아요. 바닐라 향이 처음에 느껴지지 않아요. blackcurrant나 아둔, 쌉쌀한 체리? 단향이 먼저 일단 시작이 되고 와인 중에 단 와인들 먹으면 끝맛이 포도 껍질에서 나는 떫은 느낌 있잖아. 정확히 약간 그런 느낌이기는 해요. 쌉쌀하고 떫은 느낌이 같이 나는? 건초더미 같은 건조한 향도 좀 나고요.
그 not 바닐라가 재밌는 게 totally not 바닐라가 아니야. 바닐라가 분명히 베이스에 있는데 그런 베리류 과일의 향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거든요. 그 파우더리하면서 약간의 스모키함을 느꼈어요. 그게 아마 건초더미.
인센스 같은 건초더미?
약간 맞아 맞아.
그치?
근데 그것만 배제하면은 저는 완벽하게 그냥 맛있는 그 디저트류의 향기. 근데
오! Indecent Cherry 있잖아요. 그거보다 좀 더 입체적인 향 같거든요. 그 fruity한 느낌도 살고 vanillac한 느낌도 약간 받쳐주는 느낌이어서 엄청 매력적이었다.
굳이 직접적으로 비교하자면은 그게 베이스가 조금 더 녹진하고 무겁다면 얘가 조금 더 크리미하고 파우더리한 느낌이에요.
아, 그래서 이거 잔향이 되게 감미롭다?
제가 느끼기에.
생각보다? 세현 PD는 어떠셨나요?
난 불어요.
알겠습니다. <laughs> 이거는 35세 이상이 써도 된다.
아, 이건 오케이예요?
너무 유치하지 않아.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대되는 향친놈이 고른 향. 끝까지 엄청 계속 혼자 수정하고 지우고 막.
근데 결국에 바뀐 건 아무것도 없었다.
맞아.
제가 고른 제 one pick은 Unholy Wood입니다.
지금 소장하고 있죠?
그렇죠. 제가 BTSO 향수 하나를 갖고 있긴 한데 그 하나가 이거예요.
응. 나는 의외로 제스트 가지고 있다?
네가 샀어?
나 소장하고 있어, 제스트.
어 진짜? 아, 누구한테 추천하려고 산 거야?
찍었어, 이미. 아, 내 거 막 셀프 메이크업 이런 거 하나도 안 본다.
아,
본인이 나오는 것만 보세요, 혹시?
아, 셀프 메이크업은 안 보는데.
근데 그걸 보는 것도
그래.
그치, 이상하지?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이건 되게 첫 향이랑 잔향 향이 느낌이 되게 다른 게 첫 향은 진짜 manly하다고 느꼈거든요?
맞아. 그래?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되게 중성적으로 되게 편하게 바뀐다?
나 같은 거 맡고 있는 거 맞지? 미국에서 파는 색소 많이 들어간 딸기 카라멜 막 이런 향이, 그 다음 부루펜 같은 약 냄새 살짝 느껴져, 나는.
그거 나도 약 같은 쓴 냄새가 난다는 건 좀.
그치? 그리고 아래에 까끌한 종이향이랑 매캐한 담배향 나가지고 팝하고 힙하게 옷 입은 여자분이 담배랑 카라멜이랑 같이 먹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
굉장히 거의 대부분 공감해.
아, 진짜?
태연 PD 말에도 공감하는 게 재밌는 게 제가 여기서 이걸 왜 샀냐면은 이건 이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가져야지 이런 식으로 산 적이 많거든요.
어.
근데 이건 정확하게 내가 이 이미지를 갖고 싶고 쓰고 싶어서 산 거예요. 근데
아, 키치하고 힙하게 입고 담배랑 카라멜 하고 싶으세요?
아니 그 이미지를 정확하게 구현해서 산 게 아니라 좀 모호해요, 향이.
어.
이게 가장 그 imagination이 좀 덜 됐어요. 좀 뭔가 뿌옇게. 그러니까
근데 오늘 소름 돋는 게 지금 6번째 향이잖아요. 이게 5번째 향까지는 다 우리 오 맞아 맞아 오 맞아 맞아 이랬는데 지금 다 <laughs> 서로 물음표를 여기에 띄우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향이 좀 묘해요. 애매해. 기본적으로 오우드 향수긴 한데 오우드 향이 어쨌든 굉장히 인공적으로 느껴질 수 있거든요. 되게 매캐해요. 인센스 향도 많이 느껴지고
오. 아니, 이건 담배급이야, 거의.
근데 그 안에 좀 달콤한 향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세영이가 인공적인 그런 캐러멜 향 같이 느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우리 양피디님이 말한 대로 그 좀 manly하게 처음에 느껴지는 거? 첫 향은 되게 단단하고 나이 좀 있는 남자의 느낌이 나요.
단단, 단단해.
어. 아, 근데 나는 이게 내가 뿌린 걸 생각해봤다? 조금 피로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향이.
이게 시향지랑 그 살이랑
다르지.
맞다, 맞다.
많이 다른 향이 있고 그렇게 많이 다르지 않은 향이 있지. 얘는 진짜 많이 달라요.
아, 그래? 이거 살에 뿌렸을 때 어떻게 나요?
스모키함이 거의 사라져요. 되게 좀 부드럽게 남아서 재밌었어요.
아.
원래 아까 우리 양장피 골랐던 피그폰이랑 이 언홀리우드를 엄청 고민했어요.
어.
사실 향 자체를 내가 맡았을 때 기분이 좋다로 사자면 피그폰이 더 좋았거든요. 더 재밌고 흥미로워서 내가 이런 걸 한번 써보고 싶어서 산 거고 꼭 시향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맞아. 근데 이건 블라인드로 절대 못 살 것 같아. 6가지의 향 만나봤는데 이 바이브가 저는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 앞으로 너무 많이 기대가 되는 향수다.
K-뷰티가 지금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지만 향은 아직도 갈 길이 멀거든요. 근데 좋게 말하면 정말 할 게 많다.
맞아요. 할 게 많다.
저는 그 BTSO가 그걸 잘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었고 브랜드에 몸을 담았던 사람으로서 그 전달하는 메시지에 대한 갈망이 엄청 컸었어요. 왠지 모를 대리만족? 아까 향수 설명할 때 계속 말씀드리고 싶었던 총평이긴 한데 생각보다 되게 웨어러블해요. 너무 이렇게 좀 멀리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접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장미라고 써있는 향 하나밖에 없지만 한 네다섯 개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개가 장미가 메인인 향들인데 혹시 장미향을 내가 좋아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정말 꼭 한번 시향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맞아. 안 그래도 진짜 촬영을 정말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그런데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BTSO 산타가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원하시는 향으로 본품을 또 선물해 드린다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오.
이제 그럼 우리 인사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